먼저 마늘을 편 썰어주세요. 양파와 베이컨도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느타리 버섯은 하나씩 떼어 준비합니다. 기름을 두르고 마늘을 먼저 볶아 향을 내줍니다. 마늘이 노릇하게 익으면 양파와 베이컨을 넣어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버섯을 넣어 조금 볶다가 우유 이백 밀리리터와 체다치즈 한 장을 넣고 끓여주세요. 라면의 면은 팔십 퍼센트 정도만 익혀준 후 건져주세요. 만들어진 소스에 면을 넣고 스프는 반 봉지만 넣어주세요. 스프와 소스가 잘 섞이도록 저으며 자박하게 졸여주면 신라면 투움바 완성!